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북한의 권력 이인자로 자평받고 있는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이 지금 목숨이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간부들이 김여정이 저런 식으로 가다가는 이제 수명이 매우 짧아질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소위 북한에서는 수령 본가 외에는 나머지 뭐 형제들, 가족일지라도 다 격가지로 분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령 외에 그 수령의 가족이라고 해서 그 가족을 우상숭배하거나 가족에게 뭐 충성맹세하거나 뭐 이런 거 하게 되면 격가지로 몰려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갑니다. 이거는 이제 과거에 김정일이 후계자로 되고 나서 그의 동생 이제 김평일이 거의 후계자처럼 행동하다가 결국은 이제 김평일을 추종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감옥에 끌려갔던 이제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김여정이가 원래 대남 공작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의 대남 정책, 그리고 이제 김정은을 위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외적인 공작을 막는 이런 이제 업무로 지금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황해남도 장령군의 이제 김씨 일가가 거기에 출동해가지고, 그러니까 김정은이 방문했는데, 자, 그러면 김여정이가 따라가겠죠. 따라간 김여정이는 그냥 김정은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그냥 보좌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김여정이가 짤까닥 나서가지고 죽음을 재촉하는 이런 행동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이게 뭐냐면 북한 인민들에게 맥주를 이제 부어주는 파격적인 장면들이 나왔는데, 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연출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여정이만 해도 연출자의 어떤 한 축이기 때문에 노동당에서 또 김정은 정권 최고위층에서 세팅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조심하지 않으면 본인이 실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인민들이 모이거나 인민들에게 뭔가 훈계하거나 또 이제 인민들에게 자기에게 충성맹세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도록 가급적이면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응? 김정은의 여동생이라고 해도 김정은 대신해서 칭송을 받고 김정은 대신해서 이제 충성 맹세를 한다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아주 이제 그 멘트도 웃긴데, 김여정에게 맥주를 받아하는 한 여, 여인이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가지고 이제 숨을 쉴 수가 없고 자기 목숨을 다하는 순간까지 일을 하다가 죽겠다. 김여정이의 맥주를 한 잔 받아 먹고 그 영광이 너무나 벅차가지고 숨쉬기 힘, 힘들다. 자, 이런 이제 아부성, 우상숭배성 이제 발언을 했습니다. 응? 자, 이건 뭡니까? 김정은에게 바쳐야 되는 충성심을 김여정이한테 바치겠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 이제 미세한 행동, 행동 하나하나가 북한에서는 유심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김여정이는 이제 실수를 많이 해왔어요. 다른 사람 같으면 벌써 김여정이는 교수대로 이제 끌려갔어야 되는데 동생이다 보니까 많이 봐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살아있는 동안은 김여정의 철없는 행동에 대해서 그냥 이제 넘어가겠지만 언젠가는 이제 김여정에 대해서 계산을 할 수밖에 없는 시간의 순간이 오는 겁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이 이제 후계자가 등장할 그런 이제 임박한 순간이기 때문에 매우 예민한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김주애가 나와가지고 이제 설측은 있지만 뭐 김주애가 단독으로 뭐 이렇게 인민을 만나거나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김주애가 후계자가 되냐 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복잡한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여정으로서는 오빠의 뒤에 그늘에 짝 숨어가지고 군신하고 그 보좌 역할로 가야지, 자기가 나서가지고 막 인민들에게 맥주를 나눠주면서 자기가 칭송을 받는다는 것은 이건 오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북한에서 아무리 형제지간이라고 해도 권력은 나눌 수가 없습니다. 부자지간에도 권력을 나눌 수가 없는데 하물며 뭐 오빠 동생 간의 권력을 나누, 나누겠습니까? 그리고 김정은이가 갑자기 죽게 되면 김정은의 후계자가 그 권력을 가지고 싶어하는, 권력이 약간 미쳐 돌아가는 김여정이한테 권력을 내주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장성택이나 김경희가 그런 식으로 하다가 결과적으로 비참한 종말을 맞았는데, 지금 김여정이가 이 막 걱정스럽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많은 간부들이 이번 맥주병 사건을 통해서 아, 김여정이가 참 위태롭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제하고 스스로 뭔가 낮추고, 그리고 이제 이런 활동에 대해서 자기가 가급적이면 언론에 안 나오는 게 살 길인데, 지금 뭐 그렇게 해도 살지 말지인데 본인이 나서가지고 맥주를 따라주면서 북한 인민들이 김여정의 맥주잔에 감격해가지고 김여정에게 충성맹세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게 하는 것은 결국은 자기 목숨을 이제 수명을 이제 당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불필요한 일이었다. 북한이 아주 개판 오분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뭐 이십 승 십 승 정책, 뭐 북한의 김정은이가 뭐 지방마다 뭐 벽돌장 찍듯이 그냥 공장을 찍어서 주게 되면 알아서 그냥 공장이 굴러간다, 이런 이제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이 와중에 김여정의 철없는 행동까지 겹치면서 북한 내부가 아주 복잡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자, 이런 내부의 상황들은 저희가 좀 이제 파악이 되고 또 취재가 되는 대로 여러분께 또 상세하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